안녕하세요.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금들이 많이 컸더라고요, 또. 그래서 금 조금 싸게 좀 올려드릴게요. 일반 애들은, 국민이들은, 바깥 애들은 택배가 너무 많아서 잠시 요 금 좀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181번부터 갈 건데요. 이렇게 잘 보세요. 이렇게 금들이 아주 앙팡지게 아주 이렇게 안팡지게 크고 있어요. 이렇게 햇불금도 있고 마리아도 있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햇불금도 있고 요거는 또 젤리, 봉황 젤리. 요게 제가 개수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20개가 넘고 30개가 조금 안 돼요. 요거 한 판에. 근데 요거를 제가 오늘 조금 좀 저렴하게 판매를 좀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이제 크면은 얘네들의 자기만의 그 포스가 좀 나오는데, 아직 큰다고 컸는데도 우리들 눈에 양에 차게 크진 못했지요. 그래서 한 27개 정도 되네요. 27개 정도 되면 한 해 금이 요새 어떤지 제가 한창 금을 판매를 안 해봐서 5,000원씩만 하면은 10만원이 넘죠. 근데 오늘은 요거 제가 181번 사이즈도 뭐 이렇게 작진 않아요. 뿌리가 다 있고 이렇게. 왜냐면 물론 좋은 품종의 아이들도 키우면 좋지만 요렇게 또 좀 그 밑에 아이들 요것저것 또 키우면 여기 이제 종류가 또 많이 들었잖아요. 요것저것 키우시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도 좋지만 또 다육이 이제 판매를 하려고 이제 준비하시고 하우스 준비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 종류가 좀 많으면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또 모둠도 해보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요거 판때기를 좀 내보겠습니다. 요거 한 판때기에 오늘은 9만원 드려볼게요. 181번 요거 한 판때기에 제가 9만원 드려볼게요. 사이즈는 요만큼 큽니다. 181번. 그 다음에 182번이에요. 요것도 자세히 제가 이렇게 봐드리면 금이 많이 들어있어요. 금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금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런 햇불금도 있고 센트로이스도 있고 뭐 가야도 있고 골고루 들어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요거 하나만 해도 뭐 가격은 어느 정도 나왔다고 봅니다. 요거는 숫자가 이쪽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요거는 30개는 좋게 되네요. 요거는 30개는 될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만 해도 가격은 충분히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는 182번은 요거는 또 삼방금, 펄금. 실제로 보시면은 더 금이 더 잘 보여요. 지금 이렇게 화면에 보는 것보다. 그래서 요거 182번은 제가 요거는 10만원에 내드리겠습니다. 10만원에 사이즈는 이마에 큽니다. 그새 많이 컸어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내려고 하니까 조금 더 키워서 내면 어떨까 하네요. 옆에 우리 아저씨가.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는 저 밑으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택배가 오늘 나간다고는 나갔는데 물량이 딸려서 다 못 나갔어요. 그래서 저희가 토요일 내일 물건이 또 입고가 되면 저희가 또 월요일 날 제가 또 그 어르신 돌아가신데 거길 또 갔다 와야 돼서 일요일 날 택배를 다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새벽에 제가 또 우리가 나갔다 와야 돼서 이제 일요일 날 택배 준비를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새벽에 나가는데 오늘 뭐 그러니까 내일 주말에 못 받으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은 정원댁이 월요일 날 다 내보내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183번은 얘는 핑크 샴페인 금인데요. 요렇게 들고 또 보니까 요 뒤에 또 있어요. 여기 요. 잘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요건 뭐 조금 들기는 들은 것 같은데, 그래서 요거는 뽀글이채 그냥 뽑아 드릴 거예요. 샴페인 뽀글이채 뽑아 드릴 거예요. 조금 더 키워야 되니까. 그래서 183번 요거는 2두예요. 2두인데 15만원에 제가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183번. 그 다음에 184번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184번 요거는 김포 멕시코 야생 마리아. 요렇게 생얼로 요렇게 변해네요. 여기 철화했었는데 요렇게 사이즈는 한 4cm 되는데 생얼로 요렇게 변하네요. 이렇게 생얼로. 그래서 184번 요거는 오늘 특가 10만원에 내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뿌리도 다 있어요. 그 다음에 185번은 요거는 프랭크금. 사이즈는 6cm가 조금 넘네요. 프랭크금 요거는 오늘 9만원 드리겠습니다. 185번 철화. 그 다음에 186번은 링컬 마리아. 링컬 마리아 요거는 오늘 2만원이면 될려나요? 만원 낼까요? <laughs> 186번 요거는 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레인보우잖아요. 이렇게 물이 잘 들어요. 지금 다 레인보우인데. 187번은 에이스 철화 꾸불꾸불 사이즈가 잘 나오겠습니다. 이건 6cm가 넘는데 구불구불하니 아주 좋으네요. 이렇게 올해 처음 제가 산 거였어요. 처음에 산 거. 그래서 이거는 그냥 10만원 드리겠습니다. 10만원. 그 다음에 188번은 <clears throat> 레인보우 금인데 이렇게 물이 잘 들은 아이로 제가 골랐어요. 이렇게 요렇게 사이즈는 한 6cm 되네요. 요렇게. 요거는 오늘 9만원 드려보겠습니다. 9만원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89번. 189번은 요거 금뽀글이 이두가 요렇게 예쁜 금이에요. 이두가 요렇게 예쁜 아이인데, 밑에 또 있네요. 여기. 아이고, 요 밑에 또 있어요. 요 밑에 3두네요. 3두. 뽑아서 보내드립니다. 189번은 요거는 6만원 드려보겠습니다. 192번은 먼디금 철화. 요렇게 사이즈가 8cm. 이렇게 8cm 먼디금 철화. 요거는 2만원 드리겠습니다. 192번. 그 다음에 191번은 요거 콩마리아 모주예요. 모주. 모주 누가 필요하시면 한번 보세요. 콩마리아 모주. 요거는 29만원 드려보겠습니다. 29만원. 그 다음에 190번. 190번은 얘는 주피터금인데 많이 컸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6cm가 넘어요. 주피터금. 이렇게. 요건 오늘 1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요 맥라이징이 요렇게 참 안 커요. 이렇게 이제 내놓고 여기 이제 자구가 이렇게 또 달았어요. 이렇게 또 여기에도 이렇게 달았는데 이제 금이 어느 정도 들었는지 이제 보고 요것도 제가 주문을 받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맥라이징 이렇게 또 자구를 달았어요. 얘는 자오기가 멋지긴 해요. 이거 좀 보세요. 얼굴 우락부락하고. 요거는 전부 다 요 철화가 이렇게 생얼로 이렇게 펴지네요. 다 이렇게 말이야. 제가 이렇게 또 돌아보겠습니다. 193번은 파비올라 백금이에요. 파비올라 백금. 층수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지만 층수가 이렇게 좋아요. 그래서 요 파비올라 요 백금은 굉장히 예쁘네요. 아주 잡티도 없고 이렇게. 요건 오늘 파비올라 백금 30만원 드려보겠습니다. 30만원. 그 다음에 194번은 요거는 아가보이데스인데 아주 복륜으로 아주 예쁜 아이예요. 8cm. 여기에서 잘라서 여기 뽀글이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잘라서 이렇게 194번 아가보이데스금. 요거는 오늘 3만원 드리겠습니다. 뿌리도 튼실해요. 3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저 무지개금이 여기 아주 복륜으로 아주 이렇게 잘 들었더라고요. 밑에 요것도 이제 따서 옮겨 심어야 되겠지요. 그 다음에 195번은 눈꽃이에요. 눈꽃. 요렇게 생얼 하나 달고 옆에 이렇게 달고 요렇게 사이즈는 13cm네요. 13cm. 요거는 오늘 특가 12만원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96번은 자오기가 요렇게 많이 달렸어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실수가 없네요. 그죠? 아이고, 많이 달렸네요. 애썼네요. 196번 요거는 자오기는 요거는 15만원 드리겠습니다. 15만원. 그 다음에 197번은 빅터 레이더 금인데요.
사이즈는 6cm인데 금도 완벽하고 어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뿌리도 다 내렸어요. 빅터 레이더금. 그래서 요거는 오늘 12만원 드리겠습니다. 12만원. 그 다음 198번은 행복인데요. 요렇게 반듯하죠. 행복이가 5cm예요. 행복이 요건 오늘 10만원 드리겠습니다. 또 마음이 바빠지죠. 우리 아저씨가 라면 끓였다고 라면 먹으라고 소리 질렀어요. <laughs> 요거는 마그마금 아주 예쁘죠? <clears throat> 또 이렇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clears throat> 199번은 얘가 이카루 백금이에요. 이카루 백금은 그렇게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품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세요. 요게 이카루 백금인데요. 제가 요 큰 모주를 커팅을 해서 뽀글이를 4개를 받았어요. 여기 하나 있고 요 속에 또 지금 받았죠. 근데 여기 속에, 요 속에 아이는 치지 않고 보이는 아이만 여기 하나 금이 잘 들었어요. 또 여기 하나, 또 여기 하나, 요 밑에 하나, 3개. 그죠? 근데 요거는 우리가 랜덤으로 세 아이를 <clears throat> 랜덤으로 주문을 받을 건데요. 조금 더 키워서 딸 거예요. 조금 더 키워서 따서 뿌리 내려서 보내드리는데 오늘 개당 20만원씩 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거는 도매가도 100만원 거의 그렇게 해요. 80 몇만 원씩. 사이즈가 이만한 큰 거. 그래서 여기 지금 이카루 백금 요거 하나만 제가 낸다라고 하면 30만원. 근데 이렇게 세 개를 다 제가 랜덤으로 내드릴 건데요. 20만원씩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200번입니다. 200번은 설백인데 여기 이렇게 한쪽에 올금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죠? 근데 속에서는 잘 나와요. 전체적으로 얘는 이렇게 떼서 이파리 떼서 잇고지만 해도 괜찮을 가격으로 제가 좀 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8cm가 넘는 요거 오늘 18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설백이. 그 다음에 얘는 특이종 마리아인데 이렇게 특이종 마리아. 이거를 처음에 설백이로 판매를 해서 제가 설백이로 들어왔던 아이인데 설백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특이종 마리아 201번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사이즈가 9cm네요. 요거 오늘 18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02번은요. 고혼진 마리아인데 이렇게 뽀글이가 2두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금도 잘 들고 얘가 조금 햇볕에 조금 약한 아이인데 사이즈도 안 좋은데 이렇게 이쁘게 잘 달고 있습니다. 두 개가. 그래서 요거는 오늘 2두 달린 뽀글이 6만원 드리겠습니다. 6만원. 그 다음에 얘는 블루진. 블루진인데 여기는 무지고 여기는 또 조금 달랐죠. 금 달았죠. 203번. 그래서 요거는 오늘 그냥 3만원 드리겠습니다. 3만원. 그 다음에 서산 마리아가 요렇게 모주 자구 하나 제가 받아서 이렇게 잘 키워놨습니다. 필요하신 분 있으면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얘는 쿠스 백금이에요.
요거 가면 제가 레드랜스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약간 금이 조금 약한데 굉장히 예뻐요. 레드랜스. 많이 이렇게 보이는 아이는 아니에요. 7cm. 그래서 요거는 오늘 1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레드랜스 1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잠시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잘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는 미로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이제 뭐 금기가 약간 있었는데 그렇게 뭐 금이다 할 아이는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물이 드는데 얘가 한엽으로 이렇게 하면서 미로라는 아이가 또 봐줄만 해요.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해서 한 10cm가 좀 넘어요. 그래서 요 미로는 오늘 제가 특가 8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해맑음 젤리. 요거는 크라운이라는 아이고, 얘는 또 예전에 옛날에 나왔던 흑상. 얘가 이제 좀 포스가 좀 커야 어느 정도. 요거는 이제 홍화라는 아이인데 지금은 잘 없어요. 요 몽골이 하나 내볼게요. 몽골이들은 그래도 많이 들어보셨죠? 몽골이는 지금 한 12cm 되네요. 207번 요런 몽골이도 오늘 제가 특가 요거 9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콜리 한엽은 저도 하나밖에 없어서 요거는 특가로 낼 수가 없고, 요거 콜리 2두짜리 제가 하나 내보겠습니다. 이렇게 콜리, 예전에 뭐 콜리, 원앙, 뭐 독도, 뭐 그저 홍화, 크라운, 흑상 이런 거는 다 끝내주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콜리 요것도 10cm가 넘어요. 10cm가 넘는 요 콜리 208번 2두짜리 요것도 오늘 9만원에 특가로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원앙이에요. 원앙인데 얘가 약간 금기가 있었어요. 근데 뭐 금기가 조금 있는 아이들은 크면서 있다 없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지 맘인가 봐요. 그래서 요 원앙은 오늘 제가 요거 오늘 특가 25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뿌리도 튼실하고 사이즈가 많이 컸어요. 이 원앙. 얘도 원앙인데 얘는 또 얘하고 또 조금 다르죠. 그 다음에 210번은 와인로즈. 이파리에 이렇게 돌기가 생기면서 한 번쯤 이렇게 키워볼 만한 그런 아이예요. 요거 7번 요거 와인로즈 12만원인데 오늘은 요것도 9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11번은 축송인데요. 이렇게 뿌리가 살짝 아유, 뿌리가 한 가닥 나왔네요. 한 가닥. <laughs> 그래서 이 축송은 지금 사이즈는 한 6cm 되네요. 요건 3만원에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211번은 황진이 오페라 금. 황진이 오페라 금 사이즈는 12cm. 황진이 오페라 금 요거는 특가 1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요거는 뿌리도 튼실하고 피멍이 들면서 이렇게 되는 아이인데 아직 제 포스는 아직 안 나왔어요. 제가 또 저쪽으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그 다음에 213번은 클라우드 킹 금인데 이렇게 금이 3반식으로 아주 예쁘게 잘 들지요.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9cm, 뿌리도 튼실한 클라우드 킹금. 요건 오늘 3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214번 치와와 금인데 요 정도 되면 요렇게 금이 요쪽만 있잖아요. 여긴 좀 없는데 요 정도 여기까지 지금 금이 다 들어와 있어요. 1, 2년 키우면은 얘가 전체적으로 다 금이 다 이렇게 들어와요. 치와와금 사이즈는 13cm가 넘어요. 이렇게 큰 치와와금 요건 오늘 특가 10만원에 하나 내드려 보겠습니다. 요거는 전체적으로 다 금이 들어온다는 걸 정원댁은 요거는 확신합니다. 제가 그런 경우가 있었지요. 이렇게 금들이 반쪽 들어오니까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들어오는데 얘는 지금 요 안에도 금이 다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가격을 저렴하게 오늘 내봤습니다. 215번은요. 얘는 골드 주빌립스 사이즈는 10cm. 녹과 백이 아주 예쁘죠. 그래서 요거는 오늘 9만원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216번인데요. 얘가 아까 제가 저쪽에서 본 마그마금 자구예요. 얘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내렸죠. 마그마금 자구. 요거는 오늘 8만원 드릴게요. 216번 마그마금 자구 8만원 드립니다. 콩이 이렇게 이뻐졌어요. 이렇게 아주 핑크핑크 하면서 아이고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제가 217번 아주 예쁘죠. 이렇게 실물은 또 더 이뻐요. 사이즈가 한 10cm 되네요. 실물은 또 더 이쁜 콩. 요거 오늘 4만원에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217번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요쪽으로 가볼게요. 219번은 연두장미금이에요. 연두장미금 아주 짱짱하네요. 10cm가 좀 넘어요. 연두장미금. 원래 10만원짜리인데 오늘은 요거 7만원에 하나 내볼게요. 7만원. 그 다음에 218번은 요거 콩 같아요. 콩. 이렇게 반치보단 조금 더 들어온 3분의 2 정도가 잘 들었는데 요거는 콩 같아요. 요건 2만원 드리겠습니다. 218번. 222번은 얘는 여명이라는 아이예요. 여명. 요것도 오늘 3만원 드릴게요. 3만원. 그 다음에 221번은요. 요거는 기비. 기비예요. 기비. 사이즈는 6cm인데 뿌리는 튼실해요. 221번 기비. 요건 오늘 8만원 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 귀하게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요. 얘가 엘마르스. 사이즈는 10cm가 좀 넘어요. 뿌리 튼실한 엘마르스. 요거는 원래 가격은 30만원이에요. 30만원인데 오늘은 요거 20만원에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엘마르스 20만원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면 얘가 카이저 3년 묵은 아이인데 관리를 안 해가지고 아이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요 화난 우리 요 카이저를 오늘 이렇게 통통한 게 이제 어디다 꽂아놨더니 뿌리도 활착이 되고 이제 제법 아주 저기 해요. 그래서 여기 오늘 카이저는 10,000원씩에 제가 랜덤으로 한 10개만 빼볼게요. 10,000원씩에 카이저. 그냥 랜덤으로 그냥 뽑아드립니다. 카이저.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색상이 다른 색하고는 조금 다르죠. 이렇게. 얘는 레드펄 다이아몬드 초창기 자구예요. 자구. 자구로 이렇게 키워놓은 아이인데 레드펄 다이아몬드 사이즈는 이렇게 좋죠. 12cm. 요거는 10만원 드리겠습니다. 10만원. 여기 이런 건 다 우리 애들이 망가뜨려서 이렇게 이파리 잘라진 애들 다 또 꽂아놓은 거예요. 제가 저쪽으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laughs> 라면을 끓여줘서 라면 먹고 왔어요. 잠깐. <laughs> 투루기다금. 요 투루기다금은 요렇게 사이즈가 5cm가 좀 넘지요. 요거는 뿌리도 튼실해요. 10만원 드립니다. 투루기다금. 여기 로얄 샤넬금 제가 120만원 주고 샀던 아이인데 제가 어제 얼마 냈어요? 49,000원 특가로 냈죠. 근데 20개 수량이 다 빠지고 주문도 있어서 한 번 더 오늘 내드리는데 로얄 샤넬금 49,000원에 내드립니다. 못 사신 분들은 로얄 샤넬금 얼른 주문하세요. 아주 이쁘기는 엄청 이쁜 아이예요. 요 몰개인도 요거 아주 예쁜 몰개인이죠. 요거는 연꽃 몰개인. 요건 연꽃 몰개인. 제가 또 일로 갑니다. 이런 건 이제 카시오. 스텔라도 우리 아이들이 망가뜨린 스텔라고. 요거는 이제 골드미르예요. 골드미르. 골드미르가 제가 보니까 아주 조그만 아이가 지금 도매 8만원씩 나와요. 이거는 저하고 지금 4년 차인데 이제 물이 들어요. 노랗게. 요 골드미르. 그 다음에 얘는 니폰마리아. 니폰마리아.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 주시고요. 요거는 사과마리아인데 우리 아이들이 밟아서 이렇게. 참 애들도 곤욕을 치릅니다. 우리 아이들 때문에. 요게 치어와잖아요. 치어와. 이거 다 금이 들었는데 <clears throat> 금이 들었어요. 이렇게. 근데 전체적으로 다 들면 더 예쁘죠. 그래서 오늘 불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택배가 내일 못 받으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려 주시면 정원댁이 일요일날 택배를 싸서 저녁에 마무리를 다 하고 월요일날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정원댁은 월요일날은 영상을 잠시 그날은 영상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어르신 이제 마지막 좋은 길로 이제 보내드리고 오려고 저희가 그날은 또 새벽에 또 나가니까 조금만 봐주시고요. 정원댁 보고 싶어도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laughs> 정원댁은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정원댁하고 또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